안녕하세요. 여기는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 자, 오늘 방문해주신 차량은 아우디 A7 모델입니다. 자, A7 모델인데 주행거리가 14만 8천 킬로 정도. 지금 시동이 저희가 걸려 있는데도 MMI가 전혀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라이트를 켰음에도 불구하고 컨트롤 패드에도 전혀 불이 들어오지 않고 컨트롤 패드 전원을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자, 이 고장이 바로 이 head unit MMI 고장인데 아우디 고질병이고 악명 높습니다. 저희가 2015년부터 한 1000대 이상 지금 수리를 해오고 있는데 그만큼 경험과 노하우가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도 꾸준하게 믿고 작업을 맡겨주시고 있는 맡겨주시고 있습니다. 아우디 A7 MMI 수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탈거는 A7, A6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이쪽에 헤라 넣어서 공조기 살짝 앞으로 제끼고 나면 이 밑에 8mm 볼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 8mm 볼트 풀러서 그냥 MMI를 앞으로 잡아 빼시면 되는데, 유튜브라든지 네이버 TV에 보시면 제가 그 아우디 A6, A7 탈거 영상 많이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직접 하셔도 됩니다. 자, 아우디 A7 MMI 수리를 이제 모두 마쳤습니다. 네, 지금 파킹 화면, 영상 잘 나오고 있고, 라디오 잘 넘어가서 볼륨 조절까지 잘 되면서 소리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미디어 넘어가면 미디어도 잘 소리 나오고 있고, 자, 내비게이션 시스템도 정상적으로. 자, 이런 모든 기능들이 이제 수리 후에 다 정상으로 작동을 하고요. 자, 라이트를 저희가 켜고 나면 조금 어둡게 해보면 이제 미등까지 다 들어오면서 잘 안 보이죠? 네, 이게 미등까지 다 들어오면서 컨트롤 버튼도 모두 기능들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MMI는 수리해서 사용하시면 정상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탈거 영상 보신 다음에 탈거해서 MMI만 보내주셔도 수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에서 아우디 A7 MMI 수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